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어, 첫 번째 싱글과 같이 뭔가 제가 갖고 있는 의미를 녹여내고 싶었는데 제 사인에 보시면 새 한 마리가 있거든요. 그 새가 가진 의미가 비상하다라는 뜻이어서 soar라는 단어를 찾아서 앨범에 녹이게 됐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너무 너무 냉동인간이시네요.
해줬어.
<laughs> 너무 그대로여가지고 <laughs> 살짝.
와우, 왜 이렇게 이뻤어?
아니에요. 오빠 머리 많이 기르신 것 같아요.
아, 앞머리 좀 이시네.
<laughs> 머리 근엄. <laughs> 아, 오, 오빠 이 노래가.
아, 오늘 바쁜 스케줄에도
네, 아, 노래가 참 높더라고요.
또 쉬운 거 주면 또 서운할까 봐.
아! 그렇지 않은데. <laughs> 아, 이거를 근데, 음. 아, 키가 네 개
어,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은
높은 건 아래
아래로 네 개죠? <laughs>
위, 위로, 위로 두 개?
위에도 하나 있어.
아, 아래요. <laughs> 괜히 만질 줄 아는 척. 이렇게 해서 듣는 거잖아. <laughs> 이렇게 해서 듣는 거죠? 아니, 오, 맞네.
어, 음악은 뭔가 저의 일부인 것처럼 가깝기도 한데 뭔가 매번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아, yes. <laughs> 아, 떨려. 아, 발라드, 네. 네. Oh my god. 아, 발라드는, 아, 진짜 항상 떨려. 하, 진짜.
그 중에서도 발라드가 기승전결도 필요하고 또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몰입도가 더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믿을 수 없는 걸 헤어지자. <clears throat> 네. 네. 두근두근.
<laughs> 아, 이걸로 한번 그러면. 아, <clears throat> 결국 원기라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. <clears throat>
정키 오빠랑은 두 번째 작업인데 일단 뭐 곡은 믿고 받는 것 같고 많은 분들의 감성을 읽어내는 그런 작곡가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부담이 돼 작업 때도 뭐 저의 역량을 되게 잘 끌어내주시고 좀 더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듀서인 것 같아요.
그랬어. 약간 더 뻣뻣하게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.
내겐 너 아니면 안 되는 걸 아니까. 다 없었던 기억처럼 널 잊을 수 있게.
아, 이거 가사 이렇게 바꾸면 저작권 나눠야 되는데.
아, 지, 아, 아, 아.
<laughs> 저장해 주시고.
좋은 기회. <laughs> 사실 의도했어요.
다 없었던 기억처럼 널 잊을 수 있게. 아, 나 왜 이래. <laughs> 지울 수 있게라니까.
아, 근데 뭐 약간 느낌 오는 걸로 불러주시면은 둘 중에 아무거나 쓸게요. <laughs> 맹- 문맥은 말이 되니까. 혹시 우리 여기에 잠깐 쉬었다가 이제 삼 절 한번 우리 <laughs> 삼 절 한번 달려볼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어떻게 다 잊으라는 건지. 아!
어, 어, 일단 이거 쓸 수도 있으니까 그 네, 저장해놓고.
수고하셨습니다.
오빠가 뭔가 제 보컬을 되게 믿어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지만 오빠 곡은 너무 높아요.
네, 편하게.
오빠한테 지금 하고 싶은 말이.
어, 맞아, 맞아. 그 느낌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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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도전! 헤어지자 이제 우리.